허기워기가 보고 싶어. 허기워기, 허기워기, 허기워기.
나 좀 그만 쫓아다니라고. 그만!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일이 생긴대요. 난 이미 눌렀지롱. 어머! 과제가 생겼잖아. 좋아요 꾹꾹 꾹꾹 꾹꾹. 참치 맛있어. 오빠 핸드폰 줘봐.
어?
어? 오빠 핸드폰 배경화면이 왜 돼지야?
나 아직 핸드폰 안 켰는데?
아, 내 얼굴이 비춘 거구나. <laughs>
아이, 뿌름아, 근데 우리 심심한데 뭐 할 거 없을까?
그럼 우리 허기워기 수제오뚝이 만들어 볼래?
허기워기 수제오뚝이? 완전 좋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이제 이 허기워기를 테이프로 붙이면 허기워기 수제오뚝이 완성!
맞아! 이거 완전 재밌잖아.
귀여워.
여보세요? 뭐? 허기워기 수제 오뚜기를 만들었다고? 그럼 너 나랑 오뚜기 거래할래? 그래, 그럼 우리 집으로 와. 알았어요. 그러면 언니 집으로 갈게요.
뭐래 뭐래?
어떤 거래 언니인데 오뚜기 거래하자고 자기 집으로 오래. 그래서 이거 다 들고 가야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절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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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알겠어. 그러면 내가 문제 하나 내놓을 테니까 맞추면 이거 하나는 놓고 갈게.
어, 좋았어. 대신 쉬운 거 내야 돼.
알겠어. 2 더하기 2는
<laughs> 엄청 쉬운 거 냈네. 2 더하기 2는 4.
왜 사냐?
왜 사냐? 왜 사냐고? 아, 정답을 맞췄는데 기분이 나쁘네. 아이, 아무튼 안 돼. 너 지금 나 놀렸어. 왜 사냐고. 너 나 놀렸어. 안 돼, 안 돼.
아니, 그 말이 아니야.
내놔. 아, 낸다. 못 가, 못 가, 못 가.
아, 진짜. 아, 뚱거리 언니한테 간다고 했는데. 아, 그럼 오빠 대신 갔다 와.
어, 그러면 내가 대신 가서 허기워기 거래하고 올게. 히히, 기다려.
진짜 왜 사냐?
<laughs> 아싸. 허기워기 수제오뚝이 거래. 이 재밌는 걸 네가 왜 해? 내가 해야지. <laughs> 가자. 허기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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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기워기.
동그라!
너 오뚜기 거래할 준비 됐니?
당연하지. 허기워기 오뚜기로 준비했거든.
완전 좋아.
봐봐, 봐봐. 어? 아, 구멍 났잖아.
어머, 어머! 너 내 팬티 구멍 뚫린 거 봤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비닐봉지에 구멍이 났다고.
아이, 뭐야?
아, 진짜.
아, 급식 먹으러 가서 반찬 안 가지고 오고 급식판만 가져온 꼴이잖아. 뭐야?
아, 어떡하지?
어쨌든 구멍 뚫렸으니까 오는 길에 떨어졌겠다. 찾아보자.
그래, 그래. 가보자, 가보자. 어딨지? 저기 있다. 동그라, 저기 있다.
다행이다. 허기워기가 보고 싶어. 허기워기, 허기워기.
있다.
뭐해? 없잖아.
어? 아니야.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어?
너 안 만들어 놓고서 만들었다고 거짓말 치는 거 아니니?
아니야. 진짜 만들었어. 여기 있었단 말이야.
없는데 무슨 소리야 정말.
어디 갔지?
허기워기가 보고 싶어. 허기워기, 허기워기. 아유, 빨리 놀아야지. 아유. 에? 아이, 애들 장난감이 저기 왜 떨어져 있어? 아유, 하여간 푸름이 칠칠 맞아. 아유, 정말. 아유.
엄마! 엄마, 엄마, 엄마. 혹시 내 오뚜기 못 봤어?
오뚜기?
어.
아이, 그게 네 거였어? 아이, 그 저기 떨어져 있더만.
어디, 어디?
저기. 응? 아이, 분명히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
아이, 엄마, 없잖아. 아, 또 깜빡한 거 아니야?
아니야, 푸름아. 아이, 푸딩아. 내가 네 이름은 깜빡해도 그런 건 깜빡 안 해.
아, 진짜 어디 갔어?
없지? 응? 있었는데, 아이, 그게 어디 간 거야, 정말. 아이, 분명히 있었는데. 아이, 내가 그런 거 아니야. 허기워기, 허기워기. 아, 한 달 만에 머리를 감았더니 너무 촉촉하고 좋다. 머리도 다 젖고, 아, 촉촉해, 촉촉해, 아, 촉촉. 안녕, 난 물의 여신이라고 해.
물의 여신? 아, 그래서 이 몸이 물에 퉁퉁 불었구나.
아이, 뭔 소리야! 이거 분 게 아니라 내 살에 적응한 거야. 적응. 아, 맞다. 오빠, 오뚜기 거래로 뭐 가져왔어? 뭐? 뭐?
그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맞다. 아무 말도 안 했지? <laughs> 지금 보면 괜히 화내고 싶어져서.
아, 사실은 그 수제 오뚜기가 사라졌어.
<laughs> 뭐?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허기워기가 보고 싶어. 허기워기, 허기워기, 허기워기.
나 좀 그만 쫓아다니라고. 그만!
아, 그거 어디 갔지? 허기워기 수제오뚝이 갖고 놀지도 못했는데.
아, 보니까. 어? 오빠, 이거 허기워기 수제오뚝이 아니야?
맞아. 아, 이게 왜 여기 있지? 엄마가 찾았나?
아니, 뭐 어쨌든 찾았으면 된 거지.
아, 맞아, 허기워기야.
<laughs>
그러면 우리 이거 갖고 둥글이한테 거래하러 가자.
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둥글아. 거래하러 가자.
뭐야?
뭐야?
허기워기.
키시미시?
고마워. 니들이 만든 허기워기 오뚜기 덕분에 허기워기를 찾을 수 있었어.
니들 때문에 키시미시에게 잡혔어. 니들한테 복수할 거야.
복수? 복수하기만 해봐. 허기워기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널 찾게 해준 고마운 애들인데.
고마우면 허기워기랑 같이 살면 되겠다. 그지?
허기워기랑 살 거야. 여기 웃짜가족 집에서. <laughs> 뭐라고?
망했어. 허기워기 수제오뚝이 만들었더니 키시미시까지 같이 살게 됐어.
오빠, 빨리 키시미시 수제오뚝이 만들어.
알았어, 잠깐만.
오빠, 쟤네 좀 봐봐.
살려줘!
거기서! 니들은 빨리 내 오뚜기 만들어. 거기서!
살려줘! 살려달라고!